화이팅! 가달탱 가자! 야, 밟을 데가 없어. 방콕 공항에 왔습니다. 이제 오늘은 치앙마이로 갈 겁니다. 근데 약간의 문제가 생겼는데 치앙마이에 엊그저께 폭풍이 와가지고 폭풍 폭우가 와서 제가 가려고 했던 산이 완전 물난리 나가지고 막 토사가 휩쓸리고 그냥 아예 산 자체가 폭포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치앙마이 비행기도 끊었고 치앙마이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까지 다 끊어진, 다 예약이 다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숙소도 다 예약해놨고 그래서 일단은 가보고 폭풍우 속으로 모험을 떠나는 거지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Expected turbulence may occur at
치앙마이 공항에 왔습니다.
Sticky waterfall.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ou น่ารัก Yeah, yeah, but the, the, the foreigner, they call the sticky waterfall.
<laughs> Sticky water. Oh.
When will you go to Sticky waterfall?
Uh, tomorrow morning.
Or tomorrow? Or you plan already, right?
Yeah. Uh, 택시 선생님께서 내일 폭포까지 실어다 주신다고 해가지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다행이다. 아, 게스트하우스에서 계속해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호텔방으로 왔습니다. 짠! Good! 고! 내일 저 어딘가 저 멀리 산 쪽에 있는 폭포에 갈 거예요. Sticky Waterfall? 스티키 폭포라는 데인데 거기를 이제 맨발로 맨손으로 이렇게 기어 올라가는 폭포가 거기를 내일 가보려고 합니다. 와. 음. 와. 와. 아. 아, 너무 간지러워. 여섯 시 반이야? 응. 병이. 아, 엄청 빤빤하게 부었네. 트레킹 가기 전에 영상 칠 분째에 이벤트가 하나 있으니까 한번 좀 기다렸다가 칠 분에 이벤트 한번 봐주시고 뭐 좋은 거 쌈박한 거 하나 알아가세요. <laughs> 물이 흐르는 그 폭포 바위를 맨발로 이렇게 오르는 거기 때문에 수영복을 입고 트레킹을 할 거고요. 탱하이 탱하. 자는 내내 모기 때문에 긁느라고 잠을 못 잤어. 응. 아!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거. 자, 여기 보이시죠? 얘는 모기가 아니고 배트맨이거든요. 제가 또 배트맨 선글라스 하나 이렇게 또 마련했거든요, 새로. 가지고 쎄 삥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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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그래서 신상 지금 자랑하는 시간이거든요. 원래 신상 이렇게 여행 오면 신상 껴주고 아껴주고 또 let it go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나는 날입니다. <laughs> 디씨 덕, 덕후이신 분. 나야. 슈퍼맨 영화도 이제 또 개봉한다고 하는데, 아, 개봉 박두 이제 또 덕후로서 또 보러 가줘야죠. 아, 배트맨 선글라스 끼고 let it go 해보겠습니다. Yeah, the one is for you.
Oh, your name?
아,
Okay. YouTuber.
아, just you too. Yeah. 아, no, no, no. <laughs> Thank you. 표를 사야 되는 건가? 일곱 살보다 어린 어린이는 가지 마세요. 어, 선글라스니까 어머, 초록색이 더 잘, 더 예쁘게 보인다. 봐봐, 초록 필터야. 아, 진짜 진해 보이죠? 어, 예뻐. 사람 진짜 많다. 여기다가 신발을 벗어놓고 가야 되나 봐요. 바로 앞에 이렇게 올라가는 폭포가 있네. 신발 벗어놓고, 내가 이미 맨발로는 태국을 많이 다녀가지고 맨발은 익숙하지 또. 내려가가지고 폭포 제일 끝에서 이제 올라오는 건가 봐요. 이게 날이 흐린데도 눈이 부시냐? 아, 너무 예쁘다. 대박, 대박이다. 맨발로 계단을 내려가니까 쪼까 힘이 많이 드네요. 근데 한국인은 한 명도 없네. 우리 올라갑니다. 그저께 폭우가 내려서 슬로 내려갔었는데 좋으네. 물 수량이 많으니까. 요르르. 오, 예뻐. 저기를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아, 벌레. 오, 무슨 나비가 벌레 수준으로다가 많냐. 우와. 짜라라라란. 저기를 이제 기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재밌겠다. 그렇다고 합니다. 아, 어! 벌레가 엄청나네. 아, 뭐가 따갑다 했더니, 아, 뭐가 따갑다 했더니 벌써 사고 쳤네. 위로 걸어다니다 보면, 아! 야, 이거 가시나무네. 박혔다, 아예. 아, 아, 아. 그거 알죠? 발 다치면은 이렇게 까치발처럼 이렇게 아픈데 들고 다니는 거. 아! 돌이 아파. 아, 아야. 오, 여기가 이제 진입로입니다. 아, 뭐야 이거? 어, 몸에 나비가 안 떨어져. 어, 어, 깜짝이야. 미안해, 나비야. 나비 오지 말라니까 자꾸 와. 나비가 왜 이렇게 쫓아와.
준비 완료. 예, 돌 조심 밟아야 돼. 발이 엄청 아파요. 오, 울퉁불퉁해. 오, 이제 입장합니다. 물고기 염소요? 어, 차가. 어, 되게 차가운데? 어, 차가. 차가워. 가자. 이게 약간 그립감이 약간 있어서 이렇게 발로 이렇게 잡고 올라가면 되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밧줄 잡고 올라가는 구간이 나옵니다. 첫 번째. 오! 아, 좋습니다. 아, 재밌다. 음. 자갈들이 좀 발에 밟히는 게 아파요. <laughs> 재밌어, 재밌어. 가끔 가다가 물이끼가 껴가지고 좀 미끄러운 데가 있긴 한데 괜찮습니다. 조심조심. 이제 원숭이 발 오므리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발, 뭐야? 발가락 끝에 약간 그립을 주면은 그럼 또 괜찮아요. 미끄러워. 가끔 가다가 진짜 많이 미끄럽네. 오. 어, 올라가면 하겠네. 아, 힘들어. 좀 앉아서 쉬었다 가야겠어요. 어! 박았어. 근데 안 깨졌어. 기스도 안 났어. 나비 진짜 나비 미쳤냐. 오! 기스도 안 나. 뭐야. 계속 해봐. 기스 안 나나. 진짜 안 나. 안경 삐꾸됐어. <laughs> 안경 봐. 안경 삐꾸됐어요. 뭐야, 어머. 아, 맞아. 이거 움직여. 아, 봐봐요. 짜잔. 짜라라란. 부러진 게 아니야. 이게 안경 다리가 조절이 되는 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콧대 높은 사람의 전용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아, 이게 안전이 내가 아까 휘두르다가 꺾였네. 원상복구 할 수 있다는 사실. 이렇게. 이거 뭐야? 깜짝이야. 이렇게 하면 꺾이고 이렇게 하면 돌아오고. 아네스길이라 역시 아주 훌륭합니다. 나의 신상 아주 훌륭해요. 야! 하나, 둘, 셋! 아, 재밌어. 이렇게 열대우림 같이도 돼 있다고요. 조심히 조심히. 완등할 수 있다. 아니, 뭐라고 힘드냐. 얼마 안 올라온 것 같은데. 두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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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라왔어요, 꽤. 아, 힘들어. 예! 와, 좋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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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볕이 너무 뜨거워.
올라가자. 아! 이거 보니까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와, 애들 좀 미끄러운데? 어, 어, 밧줄 잡고. 에, 에, 어, 미끄러. 어, 미끄러. 어, 에. 꼬마들이 나보다 더 잘 올라오는 것 같아. 오, 아, 아, 힘들어. 아, 아, 힘들어. 으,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으아! 이걸 어떻게 가야 돼? 돌 잡고. 으아! 아! 아, 미끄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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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못 바꿨습니다. 아, 아, 힘들어. 도착! 아, 귀엽다. Hi! <laughs> 와! 아, 시원합니다. 너무 뜨거워. 여기 어린이 전용 풀도 있네. 와, 누들이다. 아, cute. 아, 여기서 다들 이렇게 즐거운 시간 피크닉 보내시는구나. 너무 좋겠다. 여기는 애기 자는 모기장인가 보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나무가 너무 뜨거운데? 햇볕 받아가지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cold spring이 있대요. The Seven Colors Fountain is a respected area of the local area. 이렇게 입으면 갈 수가 없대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지금 이거를 입고 있는 거잖아. 난 옷이 없는데? 이러고 갈 수가 없어요? 잠깐만, 내가 옷이 뭐가 있나? 내 보자기 덮으면 올라갈 수 있겠죠? 아싸리. 더워. 남푸차페. 저게 cold spring인가 보다. 이렇게 산책로 같은 걸 가면은 나오나 봐요. 얼마나 가야 되지? 아무것도 알아보지 않고 저 폭포 하나만 보고 온 저의 궁금증. 여기 뭐가 있는 건데? 그래서 원래 이렇게 뭣도 모르고 가다가 길을 걷다가 그냥 뭐가 나오면 와! 이런 게 있었네! 대박! 나 운 좋다! 막 이런 거죠. 아, 펄에 보이겠지?
มาไม่ทัน ไหมโย
오! 아, 진짜 맑다.
พูดสามคนพูดไม่ไทยแม่มึงหาพูดมา
에이, 와, 뭐 하는 거야?
ก็ก็ ก็ เป็นไง โทร ไปหาแม่
저 물을 뜨나 봐. 저 물을 왜 뜨지? 아, 우와, 선물이다.
เดี๋ยวได้ทำไมเดี๋ยวทำไม ไปหาไปหา มันไปบอก
This water eat? Eat?
ใช่
아, can eat? Wow. 이 물 마실 수 있대요.
คุณ
저렇게. 아.
เอาไหม
Oh, really? It. Uh, oh, thank you. Wow.
오! 물이 좀 달아요. 음. 음. 우와. 물이 엄청 달아요. 와. ขอบคุณค่ ะ ขอบ คุณค่ะ
ค่ ะ เอาไปอาบก็ได้นะแช่น้ำผสมน้ำอาบ
아. 아. 음.
กินก็ได้อาบก็ได้แช่อาบน้ำ ศักดิ์สิทธิ์
와. 아, 난 작대. 우와, 진짜 시원해. 오!
แม่ ร้านไหม
<laughs> 짜잔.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이 되게 귀한 물인가 봐요. 그냥 잘 마시겠습니다, 선생님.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와, 애들 아이스크림 사 먹는다. 아이스크림 파는 데가 있나 봐. 네, สวัสดีค่ะ <laughs> สวัสดีค่ะ. <laughs> 약간 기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 맥도날드 최고. 사람들이 저를 지금 다 구경하고 있거든요. สวัสดีค่ะ. <laughs> 하지만 나 내 시선을 절대 들키지 않지. Good job입니다. 나는 계곡을 좀 험하게 타볼게요. 제가 아무래도 좀 등산 가다 보니까 이게 너무 쉽게 금방 타가지고 약간 뭐 심심한 느낌이 살짝 있었다. 그래서 이번엔 덜 심심하게 당도 충전했으니까 다시 타볼게요. 자, 이트입니다. 이트. 여기다 신발장에다 이번엔 정석대로 벗어주고 다시 let's get it on. 이제 에너지 충전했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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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쳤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쏘. 아이씨. 아, 진짜 뜨겁다. 아, 진짜 너무 뜨겁다. 아, 어떡해. 아, 뜨거. 야, 아, 뜨거. 야, 이 구간이 진짜 미쳤어. 진짜 너무 뜨거워, 여기가. 어, 어, so hot. 어, 어, 어.
ให้เห็นหน้าคุณพ่อบ้างไหมใครอยากเห็นหน้า
빨리, 빨리, 빨리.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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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죄다 햇빛이야, 죄다. 돌아갑니다. 어, 시원해. 으, 뭐야? 아, 귀여워. 짱 귀엽네. 아. 지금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방도 테스트. 안 풀어져, 안 풀어져. 어. 어, 뭐야, 이게? 야, 이거 되게 가볍구나. 어, 하나, 둘, 어, 미끄러워. 몇 프로? 사디카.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아까보다 훨씬 빨리 올라올 것 같긴 해요. 올라가자. 우와! 아! 아! 아니, 아까도 한 콘을 했는데? 너무 미끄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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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유원지가 활짝 열렸네. 오늘 휴일이라 사람이 진짜 많죠? 아, 힘들어. 아, 고생했다. 아이스크림 주세요. 사탕. 여기 물놀이 도구도 많고. 이거 꽃무늬 할머니 꽃무늬 셔츠잖아? 코끼리 있냐고 물어볼까? You have elephant pants?
벤츠.
어, 코끼리. 음.
코끼리.
Elephant.
Elephant, 어, elephant.
No elephant pants.
Elephant. 어, pen. Pen, pen, elephant.
Yeah. No?
예.
아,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Elephant pants는 없대요. 잃어버렸던 감흥을 지금 거의 이백 퍼센트는 찾은 것 같아요. 맛있겠다. 치킨. 어, 아이스크림이다. 이거, 이거 삼십오. 오케이. I want this. 지금 조리실에 들어왔어요. 아, wow. Thank you. 유원지 왔을 때 사 먹어야 된다고요.
어, pork or chicken or meat?
Meat.
Okay, yes.
Yeah. 아, thank you. 팟타이, pork, 치킨. 맛있는데? 이천구백구십구 원이래요.
맛있게 먹어요.
돌아왔습니다. 근데 너무 비싸게 받는 거 아니냐, 아저씨? 디스카운트 해도 비싼 돈이긴 했는데 그래도 드렸어요. 친구비라고 생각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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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다.